9번 보겠습니다. 다항식 px를 1차식 x-a로 나눈 몫을 qx, 나머지를 r이라고 한다 했습니다. 자, 쟤를 식으로 적으면 px는 x-a 곱하기 qx 그리고 나머지 더하기 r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런데 지금 물어본 건 보면 xpx를 x-a로 나눈 몫과 나머지 구하라 했거든요. 그래서 일단 xpx를 여기서 식으로 표현하려면 양변에 x를 곱하면 되겠죠. 그러면 x 곱하기 px는, 자, 여기 x 분배 다 해주면 x 곱하기 x-a 곱하기 qx 더하기 rx 이렇게 되겠죠. 자, 근데 지금 얘를 x-a로 나눈 몫과 나머지 구하라 했는데 여기 지금 x-a를 기준으로 식을 다시 적으면 얘는 x-a 곱하기 xqx 더하기 rx 이렇게 적을 수가 있죠. 자, 근데 여기서 착각하면 안 되는 게 x-a로 그럼 나눈 몫이 얘가 되고 나머지가 얘가 된다 하면 안 되죠. 왜냐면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반드시 상수여야 되는데 지금 여기 뒤에 있는 나머지라고 했던 rx가 아직 x에 대한 1차식이기 때문에 얘는 x-a로 더 묶어내야 된다는 얘기예요. 자, 그 말은 얘를 x-a 곱하기 xqx 이렇게 되고, 자, 여기를 x-a로 더 묶으려면 여기에 있는 이 앞에 있는 계수로 묶어주면 되거든요. 그럼 r로 묶으면 x-a 이렇게 일단 묶었어요. 자, 근데 이렇게 하면 rx-ar 된 거니까 위의 식이랑 변화가 없으려면 다시 ar만 더해주면 되죠. 얘는 상수니까. 자, 그러면 얘를 x-a로 이제 묶을 수 있는 데까지 묶어보면 xqx 더하기 r이 될 거고요. 그리고 뒤에 ar이 될 거예요. 자, 이제는 몫과 나머지를 해석할 수 있죠. 왜? 얘는 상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차수가 낮으니까 얘는 나머지고 이제 얘가 이제 진정한 몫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요거 찾으라는 거예요. 그럼 몫은 xqx 플러스 r, 그 다음에 나머지 ar인 거 여기 있죠? 네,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